액팅하는 게 어색하고 너무 눈에 잘 보일까 봐.
엑스함에 승선하신 걸 환영합니다.
그렇게 긴장되는 사람이 내 나니가 스키를 나노 단위로 분석을 했어?
<laughs> 아, 머나먼 우주에서부터 표바오님 같은 음박이를 기다려왔다. 구독 감사합니다.
그렇게 긴장되면서! 아! <laughs> 난 진짜 오랜만에
에이, 전문가, 아, 전문가를 넘어서 어, 현직 현, 현업이신 분 앞에서 이제 듣는 얘기랑 그냥 오타쿠 얘기 듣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죠.
교수님 만난 줄 알았다고.
<laughs>
근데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. 나도 겪었거든. 나니가 스키 때.
<laughs>
아니 근데 이거 볼 때 진짜 잘해가지고
아니, 나니가스키는 심지어 본인이 나니가스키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있었으면 도대체 뭐가 떨렸다는 건지 난 당시에 이해가 안 되네. 나니가스키
감상한 거거든요.
내려놓을 이때 발을 좀 더 팍 하고 내려놓을 걸.
오, 셀프 피드백.
<laughs> 포즈 봐 지금 벌써. 도끼야, 너 랩이 하고 싶니? 약간 지금 벌써 그 포즈잖아 지금.
제스처가 되게 힙한데?
어? 어. 아, 진짜 분석 당한 느낌? <laughs>
분석 당한 느낌? 나니가 스키는 진짜 분석했잖아.
그건 분석할 만했지. <laughs> 아마추어의 시선으로.
뭐야? 분석했잖아. 아니 너무 잘하고 그 뭐지?
응?
그 끼쟁이라 그랬을걸? 내가 이거 보면서 끼쟁이라고 제스처도 되게 잘한다고 그랬었죠.
엥? 그랬어?
무표정으로 관찰하고 있으면 무서울 것 같긴 해. 도끼가 나니가 스키 보는 영상 못 봤어? 그게 더 무서워! 그게 더 무서워!
<laughs>
나 그때 오줌 쌌어. 나 그때 오줌 싸가지고 여기 보면은 저 오줌 싸가지고
<laughs> 맞아.
변기통에 들어갔어요. 무서워서.
근데 쫄은 거 치고는 그 다음 것도 준비하고 그 다음 것도 했잖아. 막 목회 합방에서도 하고. 역시 현업 종사자는 다르다. 깡이 있어. 음, 좌절하고 꺾이지 않는 마음이 있어. 중꺾마네, 중꺾마.